네, 수급 통해서 오늘의 국내 공략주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요, 김용빈 아이비케이 투자증권 강남센터 선임 주임 함께합니다. 주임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앞서서요, 저희가 윙스톱 알아봤습니다. 핫윙 좋아하시나요?
아, 네, 좋아합니다.
네, 그렇죠. <laughs> 아, 국내장, 국내 종목 가운데 저희가 대항할 볼 만한 아, 어떤 종목이 있을까요?
어, 유사한 종목으로는 교촌 에프앤비라는 종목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특히 좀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기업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다들 아시다시피 이 브랜드 교촌이라는 브랜드를 가지고 이제 그 프랜차이즈 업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교촌에프앤비 같은 경우에는 윙스톱이랑 비슷한 부분이 이제 어, 해외에 대해서도 지속 좀 확장을 하려고 하는 노력이 보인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어, 사실 뭐 다른 해외 쪽에는 많이 진출을 해 있지만 앞으로도 뭐 두바이라든지 싱가포르 쪽으로도 사업을 계속적으로 지속하고 있는 부분이고, 이 교촌에프앤비 같은 경우는 사실 좀 주가 흐름이 좀 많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특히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 원가율 부담이라든지 또 외부 활동이 서서히 좀 늘어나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 배달에 대한 수요가 좀 많이 줄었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반영이 되게 해서 실적단에서 좀 실적이 하회되게 되는 이런 기록을 나타냈었고, 특히 이 원가율 부담이 지속적으로 있어 왔었는데 이런 부분이 이제 앞으로는 어 사월 일일부로 이제 그 치킨 가격이 인상될 예정이라고 하고 있고요. 특히 교촌 에프앤비가 이 치킨 업계 최초로 이제 가격을 올린다라는 부분이고, 이 마리당 결국 한 삼천 원 정도가 부과될 예정입니다. 이런 부분에 있으면은 사실 이 원가율 부담이라는 부분도 어느 정도 해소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가격 인상을 통해서 이 원가율 부담도 이제 확실히 개선시킬 뿐만 아니라 특히 이, 어, 원가율 부담이라는 것은 이 대부분이 본사가 책임져 왔다라고 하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 좀 영업이익이 많이 개선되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특히 이 교촌에프앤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좀 치킨 쪽으로만 계속 좀 몰입이 된 느낌이 있습니다만, 뭐 앞으로는 또 유통사업도 계속적으로 하고 있고, 이런 부분에서 뭐 수제 맥주라든지 이런 제품을 계속적으로 출시를 하면서 좀 사업 다각화를 노력하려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소비자로서는 가격 인상 좀 마음이 아픈데요. 아, 투자자로서는 영업이익 개선 기대된다 말씀 주셨습니다. 가격 전략도 알려주시죠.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구천백 원, 목표가는 만 천오백 원, 손절가는 팔천오백 원을 제시하겠습니다.
네, 매수가 구천백 원, 목표가 만 천오백 원 제시됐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수급 체크하면서 오늘장에서 눈여겨볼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외 특징주입니다. 최대 주주 변경 발표에 아우딘 퓨처스 전일장 시외, 시간외에서 상한가 기록했습니다. 삼천당 제약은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에 대한 글로벌 삼 상 임상 결과 동등성 입증됐다는 공시에 정규장에서 사 퍼센트, 시간외에서 구 퍼센트대 상승했습니다.
금융당국의 오는 유월 온라인 예금 상품 중개 서비스 출시 추진 소식에 줌인터넷 시간외에서 오 점 칠 퍼센트 뛰었습니다. 올해 이 차 전지 믹싱 시스템의 대규모 수구, 수주 예상된다는 증권가 전망에 티에스아이 정규장에서 사 점 팔 퍼센트, 시간외에서 사 점 육 퍼센트 추가 탄력받았습니다. 쉬지 않고 일하는 로봇, 로봇주들도 쉽사리 지치지 않고 있는데요. 유진로봇 시간외에서 사 퍼센트대 상승 이어갔습니다. 네, 주임님, 시간외 특징주 중에 top pick 하나 꼽아주시면요.
저는 유진로봇을 꼽고 있습니다. 특히 이 로봇주 같은 경우는 시간에서 좀 많이 부각이 됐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네.
이 로봇주가 요번에 시간에서 좀 부각이 됐던 뉴스 중에 하나는 특히 현대차가 로봇용 플랫폼의 에이아이 반도체 협력 사업 소식에 이런 부분에서 시간의 상승세를 좀 가져왔습니다. 사실 이 부분이 로봇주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큰 수혜가 되냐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의문이 듭니다만, 사실 이 로봇주 수급이 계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것에 좀 초점을 둔 것 같고요. 어, 특히 유진 로봇에 대한 기업에 대한 좀 소개를 말씀드리자면, 어, 유진 로봇의 최대 주주는 이 독일 가전제품으로 유명한 밀레라는 어, 사가 이제 최대 주주로 되어 있고요. 어, 이 밀레와의 이 유진 로봇과의 관계는 사실 좀, 어, 로봇 청소기 관련해서 독점적으로 오이엠으로 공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유진 로봇은 이 로봇 청소기 관련해서 좀, 어, 사업이 좀 거의 많은 느낌을 받으실 수는 있겠습니다만, 이 유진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 자율주행 솔루션이라든지 그리고 이 라이다 부품, 이제 유-, 로봇 청소기 보면 라이다 부품이 하나씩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런 라이다 부품도 개별적으로 이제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로봇 뭐 각재각소에 다 들어갈 수 있겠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특히 전년도에는 실적이 상당히 좀 잘 나오게 되면서 이 기존에 있었던 좀 적자 기업이라는 부분을 많이 탈피한 모습이 있습니다. 이 적자 기업을 좀 탈피하는 데 있어서는 특히 밀레항 요-, 로봇 수출이 좀 유의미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 자율주행 솔루션 부분을 해서 이 사업 매출이 계속적으로 나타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이 밀레와도 관련해서요, 할 얘기가 있는 게 이 밀레 같은 경우에는 특히 최근에 그 의료기기 업체를 인수하게 되면서 이 의료기기 쪽으로도 좀 사업을 진출하고자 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 유진 로봇의 이제 의료기기 로봇 쪽으로 가게 된다면 새로운 모멘텀을 보여줄 수 있다는 점. 어, 그리고 최근에 이 앞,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계속, 기, 기존에 계속적으로 적자가 있어왔던 부분에 대해서 좀, 어, 탈피를 했기 때문에 이런 valuation 문제도 좀 어느 정도 완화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이상입니다.
네네, 유진로봇 최대 주주가 밀레였네요. 로봇 청소기 아직 매출 비중이 좀 높지만 그 외에도 자율주행 솔루션 또 라이다 제품에 대한 개별 매출 부각될 수 있다 이렇게 짚어주셨습니다. 가격 전략 어떨까요?
어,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칠천사백 원을 제시를 하겠고요. 목표가는 짧게 팔천오백 원, 손절가도 짧게 칠천 원을 제시하겠습니다.
네, 매수가 칠천사백 원, 또 목표가는 팔천오백 원으로 제시해 주셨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최근 외국인 기관 순매수세 어, 확인하면서 오늘 장에서 살펴보면 좋을 기업들 확인하겠습니다. 네, 우선 외국인 순매수 특징주입니다. 실망스러운 사 분기 실적 발표에도 외국인 순매수세 행진은 계속된 하이브, 하이브 외국인 칠 거래일째 담고 있습니다. 미국의 전기차 배터리 부품 어, 케비사이 공장 건설 추진 중인 상아프론테크도 외국인 사자세 칠 일 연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모바일 자가학습, 에이아이 반도체 경량화 등 인공지능 반도체 관련 국책사업 추진 중인 네패스, 육 일째 외국인 담아가고 있습니다. 반도체 성능 고도화에 따른 수요 증가로 솔더볼 생산 능력 확대 소식에 최근 관심받고 있는 덕산 하이메탈도 외국인 순매수 육 일째입니다. 크래프톤의 현재 주가가 신작 모멘텀 부재와 기존 매출 감소 모두 반영했다는 리포트 나온 크래프톤, 이날 이 퍼센트대 하락했지만 나흘째 외국인이 매수하고 있습니다. 기관 순매수 특징주 이어서 보시죠. 이월부터 힘을 못 쓰고 있는 항공주, 여행 수요 회복 본격화로 반전 노리고 있는 아시아나항공입니다. 기관 십 일째 담아갑니다. 미국과 중국에서 라이센스 매출 확대가 되고 있는 칩스앤미디어 최근 탄력적으로 움직입니다. 전일장에서 팔 퍼센트 상승했고요. 기관 구 일째 순매수 중입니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상승세로 군, 국내 반도체주들도 긍정적인 영향받고 있습니다. 업황 회복 기대감에 한미반도체 이십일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한미반도체와 넥슨게임즈 모두 육 일째 기관이 사들였습니다. 나 혼자만 레벨업 아이피 보유한 디엔씨 미디어도 전일장 삼 퍼센트 상승했고요. 기관이 나흘째 담고 있습니다. 네, 주임님, 우선 외국인 특징주 중에서 어느 종목 보면 좋을까요?
어, 저는 덕산하이메탈 보고 있습니다.
네.
특히 최근 지난 금요일장에서 좀 반도체 쪽으로 큰 수급이 들어오게 되면서 이 반도체 쪽에서 좀 어떤 실적 모멘텀을 버-, 보여줄 수 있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거-, 어, 궁금증이 많으실 텐데요. 이 덕산하이메탈 겨-, 같은 경우에는, 어, 이번부터 확실히 실적이 좀, 어, 빠른 축으로 이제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작년 말쯤에 이 기판업체들의 공격적인 증설에 대한 부분은 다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 덕산하이메탈이 이 기판업체의 공격적인 증설에 대해서 상당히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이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 어, 뭐 대덕전자라든지 이런 기판업체들이 이 에프씨비지에이에 대해서 공격적인 이 증설을 하게 되면 이 특히 마이크로 솔더블에 대한 부분이 수혜가 되기 때문에 올해부터 상당히, 어, 덕산하이메탈에 대해서 공격적인 좀, 어, 실적 성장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특히 이 에프씨비지에이 증설 같은 경우는 해외 같은 경우에는 작년 말에 거의 다 끝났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국내 같은 경우에는 올해, 어, 올해, 올해부터 한 내년까지도 계속적으로 증설이 어, 계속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좀 수혜를 많이 받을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덕산하이메탈이 이제, 어, 제조하는 특히 부분 중에서 이 micro soldable에 대해서 좀 어느 정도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특히 이 micro soldable 같은 경우는 에프씨비지에 쓰이는 부분이지만 이 앞으로 계속적으로 이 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 집적화라든지 이, 어, 미세화 같은 부분이 계속적으로 될수록 이 micro soldable에 대한 부분은 수혜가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덕산하이메탈이 가지고 있는 이 micro soldable에 관해서 이 soldable 같은 경우에는 제조를 하면서 이 드는 원재료 같은 경우에는 주석입니다. 주석이기 때문에 이 주석의 가격 변동성이 상당히 작년에 많이 컸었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 원재료 가격을 좀 방어를 하기 위해서 이, 어, 디에스 미얀마라는 법인을 통해서 이 주석을 좀, 어, 타이트하게 좀 수급을 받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이 덕산하이메탈은 사실, 어, 주요 모멘텀은 이 반도체라고 할 수 있겠지만, 기판 쪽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사실 이 항공우주와도 좀 연관이 많습니다. 특히 이 네코스라는 회사를 인수를 하게 됨으로써 이 자회사로 덕산 네코스를 편입을 시켰고요. 어, 이, 이 덕산 네코스 같은 경우는 우주항공이라든지 방산 쪽으로 계속적으로 수주액을 분기별로 계속 증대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 덕산 네코스는 뭐 방산뿐만 아니라 우주항공 쪽으로 계속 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케이피에스라는 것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케이피에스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는 지피에스라는 부분에 대한 이제 한국형 지피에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지피에스는 미국 기술이기 때문에 이 한국 쪽으로 독자적으로 뭔가 개발을 하는 데 있어서 덕산 하이메탈이 좀 주도적으로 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 특히 최근 뭐 드론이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관련해서 뭐 jamming 기술 관련해서도 계속적으로 얘기가 나왔었는데, 이, 어, 항jamming 기술을 덕산하이메탈이 이런, 어, 그 국가와 같이 개발을 하게 되면서 이런 부분으로서도 수주 잔고가 계속적으로 늘 수가 있다라는 부분을 봤을 때, 어, 장기적으로 봐도 좀 괜찮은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덕산하이메탈 짚어주셨습니다. 아, 가격 전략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육천사백 원을 제시하겠고요. 목표가는 팔천 원, 손절가는 육천 원으로 짧게 제시를 하겠습니다.
네, 매수가 육천사백 원, 또 목표가 팔천 원 짚어주셨습니다. 네, 기관 순매수 특징주 가운데 top pick 하나 꼽아주실까요?
어, 저는 넥슨게임즈라는 게임주를 좀 어느 정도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는데요. 이 넥슨게임즈라든지 특히 한 지난주 초 이제, 어, 최근에 이제 그 중국 판호 소식 관련해서 이 게임주들이 상당히 많이 올랐었습니다. 그 중에서 좀, 어, 중심격인 종목이 이제 넥슨게임즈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특히 이 넥슨게임즈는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중국의 외자 판호를 발급 성공을 하게 되면서 중국 내 서브컬처 쪽으로 이제 흥행을 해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중국 내에서도 최근 서브컬처에 대한 게임 비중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사실 중국 쪽은 이 서브컬처에 대해서 특히 일본, 한국, 그 다음에 이제 중국 쪽으로 이제 계속적으로 전파가 되고 있는 추세인데 한 점유율이 한 십 퍼센트가량 상당히 좀 높은 추세로 계속적으로 올라오고 있다는 점이고요. 이 블루 아카이브라는 게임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사실 뭐 시청자분들도 어, 우마무스메라는 게임은 다들 아실 겁니다. 그런 류의 비슷한 게임, 알피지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블루 아크, 아카이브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한국에서 만든 게임입니다만 일본에 먼저 출시를 했었습니다. 특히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 서브컬처의 본고장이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이 본고장에서도 특히 뭐 일 주년 행사라든지 이 주년 행사 때도 일본에서 매출 일 위를 기록했을 정도로 특히 한국에서 만든 서브컬처 게임이 일본에서도 흥한다라는 부분은 특히 이 아이피에 대한 좀 탄탄한 뒷배경을 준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어, 사실 또 서브컬처라는 게임 산업 같은 경우에는 이 장기적인 어떤 게임 롱런이 가능한가라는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의문이 많으실 건데, 특히 아이피 활용을 해서 애니메이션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이 게임의 수명을 지속적으로 늘리려고 하고 있고요. 특히 이 블루 아카이브도 똑같이 이 아이피를 활용해서 이 애니메이션을 제작하고 이런 부분에서 좀 수명을 계속적으로 늘리려고 하는 기업, 기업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특히 계속적으로 블루 아카이브에 대해서만 말씀드렸습니다. 이 블루 아카이브는 이제 외자판호를 하고 정식 출시를 하기에는 한 올해 말 정도가 될 것 같고요. 이뿐만 아니라 앞으로는 좀 신작 모멘텀도 체크를 해봐야겠죠. 특히 이천이십삼 년 같은 경우에는 신작 세 종이 좀 출시가 기대가 됩니다. 특히 뭐 베일드 엑스퍼트, 퍼스트 디센던트, 갓섬이라는 어 이제 그 게임이고요. 특히 이 어 넥슨게임즈 같은 경우는 예전에 그 서든어택이라는 총 게임도 상당히 좀 인기가 많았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어 앞으로 넥슨과 하는 이 총 게임에 대해서 좀 잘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 퍼스트 디센티드, 디센던트라는 게임에 대해서는 좀 어느 정도 주목할 필요가 있는 게, 특히 메타버스 때 언리얼 엔진이라는 부분은 다들 한 번씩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언리얼 엔진 같은 경우는 파이브가 새로 나왔었는데 이 언리얼 엔진 파이브가 적용된 최초의 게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최초로 출시되는 게임에 대해서 좀 시장에 어느 정도 주목도가 있게 된다면 특히 이 넥슨 게임즈의 주가도 어느 정도 탄력을 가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바입니다.
가격 전략도 알려주시죠.
네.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만 육천칠백 원을 제시를 하겠고요. 목표가는 만 구천 원, 손절가는 만 사천오백 원을 제시하겠습니다.
네, 넥슨게임즈 이천이십삼 년 신작 삼 종 출시 기대감까지 있는 종목입니다. 네, 이렇게 가격 전략까지 아주 깔끔하게 예, 제시해 주신 김용빈 아이비케이 투자증권 선임주임님 오늘 도움 말씀 대단히 감사합니다.